우재는 형 또 모델 후배잖아.
어, 완전히 직계. 되게 희한한 애였어. 기본적으로 그냥 모델 후배 애들은 예의가 굉장히 바, 바르잖아.
어, 그렇지.
근데 우재가 예의가 바르지 않은 건 아닌, 아닌데 애가 되게 꼿꼿한 면이 있었어.
그렇지. <laughs> 어.
아예 엠비티아이가 특징이 찬바람이 좀 부는.
뭔데요?
그리고 남일에 별로 관심 없는.
어. 어, 맞아.
그 우재가 딱 그런 거야.
오, 오, 오.
근데 그날 나는 우재가 한마디도 안 할 줄 알았거든.
음. 음.
근데 얘가 진행을 나름 꼴 같지 않게 잘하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내가
<laughs> 저도 우재한테 그 얘기했어요. 가진 능력에 비해서 너무 많이 설친다고.
<laughs> 아이, 걔가 또 남친룩 뭐 이거는 걸로.
어. 아, 있어요, 있어요. 우재가 또.
아이, 그, 막 그냥 그래가지고 뭐 내가 가끔씩 보는데 요즘 이제 트렌드에 대해서 리뷰하고 막 이러는 게 있잖아.
어. 아, 있어, 있어.
아이, 그만해라 좀.
<laughs>
뭐 여기에는 이걸 받쳐 입어야 되고 여기엔 이 신발이 좋고 뭐 이건 몇 년도 바지인데 뭐가 어떻고 이건 내려 입어야 되고 그냥 내가 알아서 입을게.
<laughs>
아, 정말.